오늘 또 택배가 왔어요. 이런 대리석 같은 상판을 깨끗하게 해주기도 하면서 폴리싱처럼 이렇게 반딱반딱 관리해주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주방 쪽을 하는 게 아니고 화장실 쪽 선반이 너무 허옇게 떠가지고 이 제품을 쓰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쪽 부분이 하얗게 뜬 건데 카메라에는 엄청 잘 잡히진 않는 것 같아요. 한번 제가 좀 닦아놓긴 했는데 이 위에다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처음 쓰는 거니까 얼만큼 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안 쓰는 마른 행주로 한번 더 닦아줄 거예요. 하얗게 들뜬 부분이 많이 사라졌어요. 눈에서도 잘 안 보이는 정도? 근데 이렇게 만져보면 살짝 그 느낌이 남아있긴 한데 꾸준히 발라주면 관리가 되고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지난번에 샀던 weck 유리병을 그냥 여기다 넣어서 만들었어요. 플라스틱이 좀 찝찝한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아이고, 단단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내일 아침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옆에 빨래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것 같아요. 밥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밥 없이 최대한 이것저것 꺼내 먹으려고요.
비주얼이 조금 이상해요. 양배추 오리볶음에다가 아보카도 그냥 먹을 거예요. <laughs> 고기보다 양배추를 좀 많이 넣기는 했는데도 아보카도랑 어울릴지는 모르겠네요. 집 앞에 빵집이 새로 생겼다 그래가지고 다녀왔어요. 남편이 오늘 저녁 먹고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오픈 기념 사은품이래요. <laughs> 장바구니 같아요. 귀여워요. 빵은 이게 독일 소세지 빵이었나? 그거랑 바게트 비슷한 뭔가를 샀었는데 이름을 까먹었네요. 내일 아침에 이거 해 먹으려고요. 아보카도를 빨리 해치워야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. 위에 파프리카 가루 뿌려가지고 먹어요. 향이 너무 좋다. 이런 식으로 소세지가 가운데 들어가 있는 빵이에요. 지난번에 샀더니 hemp seed 통이 너무 커가지고요. 이 유리통에다가 덜어서 먹으려고요.